코인 샀다고 좋아했는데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아있는 느낌 많이 받으시죠? 사실 그 이유 굉장히 단순합니다. 수수료, 그리고 그 수수료가 남의 지갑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가 낸 수수료인 줄 알았는데 실은 내가 모르는 누군가가 내 거래로 계속 수익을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빙엑스에서 거래하면서 최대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남주는 구조에서 내가 직접 환급받는 구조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방법은 하나, 셀프럴입니다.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올려드린 payback 해주는 플랫폼 테더맥스의 가입 링크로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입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링크로 들어오셨다면 이메일 혹은 모바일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이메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메일 선택해 주시고요. 비밀번호는 글자와 숫자가 포함된 여덟 글자 이상이어야 합니다. 입력해 주셨다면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시고 하단에 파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오는 퍼즐 맞춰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코드가 전송이 되는데 한번 확인해서 나온 코드를 입력을 해주세요. 그러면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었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은 모바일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주셔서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면 중간에 Get Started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퍼즐 맞춰주신 다음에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 확인해주시고 입력해주시면 로그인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위해 좌측 상단에 편지 모양 아이콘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Verification 탭 들어가 주시면 Verify Now 클릭을 해주시고요. Continue 눌러주세요. 국적은 사우스 코리아를 확인해 주시고 원하는 신분 인증 수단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아이디카드 신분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촬영해 주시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서 넘어가 주세요. 다음은 셀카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프레임 안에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춰주시면 촬영이 완료가 되고요. 약 이 분 안에 신원 인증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빙엑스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보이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네트워크는 여러가지가 나오는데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 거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다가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게 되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출금 버튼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나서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빙엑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빙엑스를 선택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을 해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빙엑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빙엑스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Derivative 눌러서 유에스디 Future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Fund에서 to 유에스디 Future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크로스는 교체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게 적당하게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높은 비율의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을 크게 볼 수는 있지만 청산당할 위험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정도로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네모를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요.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하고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Position 밑에 Limit 버튼 눌러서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마켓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 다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빙엑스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일, 이 퍼센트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